짤하 좋아요 구독 감사해요.
제니 근황. 최근 제니의 LA 공연 의상이 화제입니다. 가운데가 뚫린 bodysuit는 물론이고 하의도 자국이 선명하네요. 다른 의상도 마찬가지인데요. 확실히 미국 공연이라 그런지 내수보다는 외수용이 핫하네요. 그래도 해외 반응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가 또 기대되네요.
잘하고 계시네.
진짜 월클 느낌이네.
호랑이 근접샷. 미리 설치해둔 카메라에 어마어마한 게 잡혔는데요. 이렇게 호랑이를 근접 영상으로 볼 일이 잘 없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신기하고 멋지네요. 그리고 사냥할 때가 아니면 확실히 냥이 같은 귀여움도 있네요. 확실히 한국 호랑이보단 포스가 덜한 것 같기도. 해변에서 양말 벗기. 그냥 해변에서 양말을 벗는 것 뿐인데 이상하게 자극적이네요. 그리고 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좋은 건 다시 한번 봅시다. 충격적인 시그니엘 관리비. 시그니엘 관리비로 한 달에 680만원 정도가 나왔는데요. 생각보다 진짜 비싸네요. 유지하기도 빡센 시그니엘입니다.